인사하라고.
자, 전주, 전주,
안녕하세요.
전주 미녀들.
전주 미녀들, 능콘, 여기
전주미녀 삼 인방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능콘, 여기 또 능콘, 아니, 모델급들입니다.
야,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알파인이 오늘 떠나갈 듯한데요. 전주에서 오셨어요. 전주 미녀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즐거운 라운딩이에요.
네. 그냥, 그냥 치는 거야? 뭐 내기 하는 거야?
어, 내기를 어떻게 할까요?
내기는
원래는 했어요? 안 했어요?
우리는 안 했어요.
아 그런데 오늘은 내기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저희 뭐,
사장님 놓고 내기를 할 거예요.
어.
어, 누가 갔나, 오늘 밤에? <laughs>
알겠습니다.
십구 금인데.
알겠습니다. 십구 금 상관없어요.
저희 십구 금 해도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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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으니까 편하게.
야, 오늘 누가, 누가 같이 가라고 두고 보자.
어, 어, 튀어나오는 대로 하세요.
이를 악물고 칠 거야. 오빠는 했고.
네.
<laughs> 파이팅!
화이팅!
<laughs>
파이팅!
여미 한복집 여미선대라는 여미선 한복, 염, 여민 한복집 여미선 사장님이라는데 여태까지 출연한 게스트 중에 최고의,
여미선, 여민선, 이렇게 여밈, 여민선. 삼대가 하시는 사장님.
감사합니다.
최고 같은데, 최고의, 최고로 이쁜 것 같은데. 자, 여미선 한복 여미선 첫 티셔츠입니다. 아, 피지컬이 너무 좋은데요.
아이고,
Good shot!
긴장했어?
아, 긴장했어. 첫 거리라.
아니, 오늘 저녁에 저기 좋은 밤 보낼 거 생각하니까 긴장한 거야? 어?
지연씨, 우리 치앙마이 지연씨입니다. 치앙마이 지연씨. Good shot!
똥똥 가기만 해, 한대.
지연씨하고는 여기 사는데, 치앙마이 같이 사는데 골프는 처음 칩니다. Good shot!
오케이. 오, good shot.
아, 좋아.
어우. 오늘 네가 이빨 갈았는데? 너 오늘 좀 빠르다.
나 빨라?
어, 역시 뭐가 걸리니까 긴장되는 거지?
응. 내가 멘탈이 약해. 응. 멘탈이 약해.
ทั้งหมดเรื่อง
스와이 스와이 니 비디오 여여.
สวย มาดามสวย
뭔 소리, 뭔 소리예요?
이쁜 사람만 찍으라고.
아. <laughs>
안 이쁜 사람 찍으면 안 돼요. 이쁜 사람만 찍으라. เข้าใจไหม?
ไม่ ภาษาเกาหลีสวยว่าอะไร
어, สวยสวยกล้องเยอะๆ ไม่สวยกล้องไม่มีดีกว่า เข้าใจครับ
เข้าใจ ใช่ ก็ S on โอ้เก่งจังเลย
Nice approach. 버디 파. 좋다.
버디 날라갔네. 뱉어버리네.
오케이.
뭐라냐. 왜?
뱉어버려.
아니 왜 그렇게 세게 차버려? 바보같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인사이. 인사이다. 왜 그러지? 너 지금 나한테 구찌 넣는 거지? 나 이거 눈 파야. 구찌 하지 마. 오빠 내 거야.
Nice 파.
나이스.
<laughs> Nice. 감겼다. 아, 들어갔어. 퐁당. 하나 더 치세요.
어, 어디가 방향을.
어.
팔 번은 너무 아, 방향 또 날라.
아, 나 뒷땅 왜 이렇게 뒷땅을
어허. 그 밑에.
어!
어? 어허, 오빠가 써먹는 못해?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그래도 올라가라.
오, 가네. 땅 안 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 큰일 날 뻔했네.
오늘 뒷땅이 많이 나오네.
예. 오빠 남자랑 가만히 있으니까 놀래서 그래. 어?
오케이. 됐다. 좋아.
아니, 왜 이렇게 잘 쳐요?
저기. 다들 이게 이렇게 균형을 두려워해. <laughs> 무서워. 아, 아, 뒷땅 쳤어. 멀리건 하나 주면 안 될까? 멀리건,
멀리건 그런 거 없어.
나랑 똑같아.
아, 떨리네. 갑자기.
나는 세상 살면서 이렇게 떨린 날 처음이야.
오늘 떨리나 처음이야? <laughs> 역시 여자들끼리.
내가 삼 대 일로 쳐도 안 떨리는데 오늘, 아, 오늘 상품이 크잖아.
어. 그치.
아, 너무 떨려.
어? 여자들 셋이 머리끄댕이를 잡을 수도 없고. 너도 멀리가 좋아. 우리 공평하게 멀리가.
없어, 멀리건 없어. 오늘 상품이 크기 때문에
오케이. 와. 이렇게 치려고 우리한테 멀리건 안 준다 그랬구만. 어?
멀리건 없어.
굿샷! 깽짱로이. 전준말 나왔어요.
욕심만 내가지고 그냥.
두 번 친다고 대가니.
공만 아깝지.
와우.
야,
이빨 물었네.
저거지, 저거지.
어, 이빨 물었어.
야, 피,
그거지.
<laughs>
피니쉬가 대박이네.
어.
마무리가 좋네.
예, 피니시 되게 이쁘죠?
어,
피니시가 모델급이에요.
어.
아우, 나 또.
<laughs> 제가 통이 큰 것 같아도 이게 이런 거에 약하나 보구나.
왜 이러지? 아, 나 미치겠네.
통 큰 여자가 아니었네.
제가 나름 통이 큰데 오늘 오빠가 상품으로 걸려서 그래요. 어?
<laughs>
머리를 계속 들어.
너 너무 일어난다.
예, 너무 일어나네.
오늘의 자존심을 걸고 아빠.
어,
오, 따박따박.
야.
어, 제일 안정적이네.
따박따박.
비싼 옷 입고. 아,
싸구리예요, 싸구리.
아, 거리 여기까지 나왔네.
드라이버 좋다니까.
야, 엄청 나왔다, 거리가. 야, 키가 커서 그런 건지 드라이버가 무지막지하게 나왔네. 이백, 오십, 백, 칠십, 팔십, 이백. Oh my God, good shot!
자꾸 왜
Shot! 드라이버가 이백, 백, 뭐 힘이 그렇게 세대? 표를 연장을 하고.
아유, 가서 또 일해야죠. <laughs> 또 올게요.
야, 이백 넘은 거, 이백 정도 된 것 같은데.
Good shot.
송로 이십 거다, 이?
อืมมันขึ้นอ่ะ
마이야. 오,
ขวา
good shot, 짧다.
아, 뒷땅. 뒷땅. 뒷땅.
오늘 되게 안 굴르네.
올라가!
안 돼. 너무 세.
이런 씨.
내 거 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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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다.
아이고, 이건 오케이.
아, 나 왜 떨리지?
방송 출연.
원래?
아니, 이걸 이렇게 밀어야지.
야, 우황청심환을 먹고 왔어야지.
내가
아이, 가. 그게 샌다.
오케이.
거기가 있네. 응? 어, 있어.
오빠 오케이.
오빠 오케이.
오빠 오케이.
오빠, 오케이, 매달 가봐.
야, 깃대로 해드려야지, 깃대로.
No, no 오케이.
오빠 오케이.
야,
No 오케이.
야, 오빠 기대로?
지연아, 깃대로 들어.
오빠.
아,
인기 뭐해?
오빠 오케이.
계속 깨를 비키냐.
뒤에서 뒤에서 기다리니까 한국에서 습관이 돼가지고.
어, 여기는 상관없어.